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어, 월말이라 어, 교육생들하고 좀 지방에서 서로 모임이 좀 있어서 다녀왔더니 시간이 벌써 두 시가 다 돼가는군요. 일단 종목들을 나름대로 빨리빨리 분석을 해서 조금 정리를 했는데 내일 아침 매매하실 때 참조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둘러보겠습니다. 내일 신규 상장주가 있죠. 보고 계시는 어, 이닉스 이차전지 관련주죠. 지금 신규주들은 프리미엄 많이 붙으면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제는 굳이 말 안 해도 될 겁니다. 유통물량은 이백삼십만 주 정도 됩니다. 음, 관심은 좀 많이 받았네요. 밴드 상단을 초과를 했고 공모가는 만 사천 원입니다. 프리미엄이 과도하게 붙으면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건 뭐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니까 특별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닉스는 따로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내일 아이비케이에스 이십사 호 스펙도 내일 상장을 합니다. 같이 묶어서 봐주십시오. 음, 그리고 이쪽 세 종목은 한번 가능성을 한번 보죠. 음, 아, 이쪽 두 종목. 레이저 옵텍도 내일 어, 하나금융 이십삼 호 스펙이죠. 하나금융 이십삼 호 스펙 레이저 옵텍으로 내일 상장을 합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좀 봐주시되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 레이저 옵텍 같이 내일 한번 보시죠. 내일 음, 뭐 같이 상장하는 종목들이 몇 종목 있네요. 그죠? 같이 좀 봐주시고, 그리고 드림인사이트와 에이치비인베스트는 내일 이닉스나 뭐 다른 애들 레이저 옵텍이나 이런 애들이 좀 바람을 잡아주면 좀 같이 움직여줄 수 있는 어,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보죠. 드림인사이트는 보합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인베스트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보고 계시다가 얘네를 좀 꿈틀거리면 그때 좀 봐주시더라도 쉽게 손은 대지 마시고요. 얘네들 둘이는 좀 힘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을 잘 참조하시고 매매 마시길 바랍니다. 푸른저축은행은 오늘 제주은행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음, 그나마 좀 따라는 갔습니다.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 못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의 푸른저축은행은 마쳤는데 음, 시간에 영 점 칠 퍼센트 빠져 있는데 내일 제주은행이 어찌 될지는 지켜봐야 되니까 일단은 월말에, 월말에 치게 올린 종목이 제주은행이라 과연, 어, 이월달도 그 이슈를 그대로 이어갈까라는 관점으로 한번 보죠. 가면 푸른저축은행을 가장 관심권으로 보시고 봐주십시오.
레이지셀과 오킨스 전자는 기술주로 보겠습니다. 오킨스 시간이 이 퍼센트 지금도 올라 있습니다. 약간 요즘 음봉이 좀 떨어졌죠. 음, 내일 과연, 어, 반등세를 줄까? 역시 서둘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첫날이고 더군다나 내일은 목요일이지 않습니까? 목요일이라 모든 매매에 있어서, 어, 조심을 해야 될 날이거든요. 목요일은. 그래서 확실한 반등세가 안 오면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음, 레이저셀도 마찬가지겠죠. 네. 상한가 치고 음봉이 두 개 크게 나왔습니다만 시간에 일 퍼센트, 둘 다 시간에 일 퍼센트, 시간에 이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검증이 좀 필요하니까 서둘지는 마십시오. 내일은 여러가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런 애들한테 아침부터 큰 매기는 오지 않을 거예요. 다른 애들이 다 지나가고 난 뒤에 나중에 좀 본다는 전략을 우선순위를 약간 뒤로 두도록 합니다. 하지만, 어, 보기보다 수급이 많이 들어온다면 빨리 대응은 해줘야 되겠죠. 삼성물산 봅시다. 어제 삼성 엔지니어를 제가, 어, 말씀드린 것 같은데 삼성물산이 오늘 좀 관심을 더 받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름폭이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음, 기관들이 삼 일 동안 물량을 많이 넣고 있고 외국인이 너무 많이 넣네요. 좀 의미가 있는 종목이니까 좀 몸통으로 뚫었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지금 시가는 높지 않을 겁니다. 어, 가볍게 진입을 하시고 보합을 깨면 도망 나오는 전략으로 해주시고요. 메리츠 금융도 같은 개념으로 보시죠. 음, 크게 가진 않았어요. 오늘 사 점 구 퍼센트. 하지만 시간에서는 보합 근처입니다. 음, 물량을 많이 넣고 있네요. 보시죠. 아침에 조금씩 가면 뭐 이렇게 끝나버릴 수도 있겠지만은 또 할 수가 없는 게 주식시장이라 월말에 지켜 세운 종목들은 잘 봐주자는 의미로 보자는 겁니다. 삼성과 메리츠금융. 인포마크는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 라는 마인드를 한번 보죠. 오늘 십 퍼센트 올랐는데 <clears throat> 차트를 줄여보면 이 바닥에서 지금 몸을 일으키는 상황이라 한번 올려줄 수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보죠. 시간이 이 퍼센트. 시가 기준 잡고 하죠. 오천이백 원 정도. 아침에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지만은 오천이백 원 정도 잡고 하면 적당할 겁니다. 그리고 신스틸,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clears throat> 역시 기술주죠. 어, 기술주인데 살아나면 음, 같이 쫓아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술주들은 내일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내일 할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후차적으로 두고 한번 지켜본다. 코오롱 모빌리티도 마찬가지. 음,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이 두 종목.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기술주는 항시 꿀에 끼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잊지 마시고요. 현대지에프홀딩스 음, 오늘 오른 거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어제 보면 기관들이 오십팔만 주란 물량을 대거 넣었는데 오늘은 움직이지 않았죠. 시간에 뭐 별로 오른 건 없습니다. 보고 계시다가 사천이백 원 돌파하면 사천이백 원 기준가 잡고 한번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두 개 그룹은 지금 시간외를 다 장악하고 있는 종목이죠. 음, 자, 뭐 어쨌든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너무 식상한 그런 재료가 돼서 너무 오랜 시간을 끌고 가는 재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항공주 애들은. 음, 그래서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일단은 우선주로 좀 봐주셔야 주셔야 될 것이고, 하실 분들은 그 다음에 아시아나 항공 두 개 붙여서 둘 다 상한가입니다. 그 다음 대한항공 우가 상한가를 가 있고, 그 외에 뭐 같이 보실 분들은 보면 뭐 에어부산 육 퍼센트, 한진칼우 오 퍼센트, 대한항공 오 퍼센트, 제주항공 이 퍼센트, 한진칼 이 퍼센트, 티웨이항공 삼 퍼센트 이렇게 항공주에 대거 올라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목이 많죠. 그래서 머리를 잡고 넣으실 분들은 머리만 갖고 하시고, 아래를 보실 분들은 면밀하게 머리와 아래를 잘 붙여놓고 추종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원격 진료 그러면 지금 아, 비트가 지금 상한가를 일단 유지를 해줬지 않습니까? 상한가를 유지했는데 뭐 같이 볼 애들 뻔하죠. 인성정보 칠 점 사 퍼센트, 유비케어 오 점 영 퍼센트, 모아데이터 오 점 구 퍼센트 뭐 이렇게 올렸으니까 같이 묶어서 같이 보실 분들은 보시고, 머리를 하실 분들은 머리를, 추종 매매를 하실 분들은 추종 매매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한문 팀들은 오늘 일월달 마지막을 뭐 큰 매매 없이 진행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상수익이 오늘 좀 좋았고 데이 수익은 뭐 크게 재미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뭐 크게 싸대기 맞고 끝난 날은 아니니까 나름 무난히 끝났다고 봅니다. 보유 종목 제주은행과 코아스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하고, 방금 오늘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내일 첫날이라 시장이 좀 과도하게 어깨가 들어갈 수 있는, 힘이 들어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최대한 종목을 첫날이라고 해서 어깨 힘주지 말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해서 일단 안전하게 진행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고 내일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상당히 시간이, 시간이 새벽 두 시인데요. 늦은 시간이라도 제가 좀 올리고, 자, 웬만하면 제가, 음, 아주 몸이 안 좋다든지 아주 바쁜 일이 있다든지 집안일이 있다든지 그런 시간이 아니면 꼭 종목을 새벽이라도 꼭 종목을 정리를 하고 올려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음, 여러분들한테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내일도 어, 이제 새로운 벌써 숫자는 이월 일일로 바뀌었군요. 이제 이월달 출발이니까 여러분들 차분하게 잘 운영하셔서 이월달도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뒤에서 응원해 볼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문의 문주였습니다.